안녕하세요, 여러분. 생명과학과 라디오 해찬소리입니다. 저희는 진행을 맡게 된 김소연.
문동혁?
김서영입니다.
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해찬소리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이유가 궁금한데요. 혹시 서영님 알고 계신가요?
네, 올해도 코로나로 인해 학과 활동이 많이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학과 내 교류 활동을 증진시키고 전공 관련한 유용한 정보들을 학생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저희 학생회가 해찬소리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러한 상황에서 학우분들이 교수님들께 전하지 못한 이야기나 다른 학우분들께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저희가 대신 전달하기 위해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사연을 일정 기간 동안 신청받았었죠.
그랬었죠.
네, 첫 번째 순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드리는 시간으로 구성해 보았는데요. 어떤 사연이 들어왔나요, 동영님?
십팔 학번 익명의 학생의 사연인데요. 생명과학과 분자유전학 최초령 교수님에 대한 사연이네요. 서영님, 사연 한번 읽어주시죠.
네, 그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학번 한 학생입니다. 제가 이 학년 때 최초령 교수님께 상담을 받은 적이 있어요. 저는 교환학생 관련 질문을 하러 갔었는데 교수님께서는 저의 생활 습관에 대한 지적을 해주셨어요. 밤낮이 바뀌어 살고 있지 않느냐? 밥을 불규칙적으로 먹지 않느냐? 그래서 장도 안 좋아지는 것이다. 등 저에 대한 많은 것들을 맞추셨습니다. 처음 보는 학생인데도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시는 교수님을 보며 그때부터 바뀌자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도 밤낮이 바뀐 그대로네요. 그래도 조언 감사했습니다. 라고 사연 남겨주셨어요.
네, 많은 대학생분들이 사연자분처럼 밤낮이 바뀐 삶을 살고 있을 텐데 저희도 다 같이 이 사연자분처럼 내일부터 다 같이 한번 변해보는 건 어떨까요?
음, 네.
그리고 혹시 사연자분 교환학생에 대한 답변은 받으셨을까요?
<laughs>
네, 그리고 최철영 교수님 정말 따뜻한 조언 많이 해주셨네요. 원래 최철영 교수님이 학생한테 관심이 아주 많으세요. 제가 지금 최철영 교수님 연구실에 학부연구생으로 있는데 학생 하나하나에 되게 애정이 크게 많은 조언을 해주시니 좋은, 좋은 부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진짜. 네, 그리고 또 사실 대학생들 중에 공부하다가 밤낮 안 바뀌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쉽지 않죠.
여러분들도 시험 공부하다가 한 번씩은 다 밤을 새보셨을 것 같은데.
꼭 세죠.
그쵸.
벼락치기 하다가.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이번 사연은 정말 많은 학우분들에게도 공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사연자분도 청자분도 다 같이 생체 리듬을 이번 기회에 개강도 했겠다. 제대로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연자님 사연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의무경찰로 입대한 지 삼십 일밖에 지나지 않은 학부생입니다. 저는 이번에 입대하면서 세상이 참 좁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훈련소에서 친해진 동기에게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의 베프가 저랑 친하게 지내던 엘씨 친구였다는 겁니다.
오, 신기하다.
상황을 설명드리면 받은 인편을 서로 돌려보고 있는데 동기가 저에게 온 인편 중 하나를 보면서 인편에 적힌 이름이 자기가 처음 보는 것 같지 않다고 하더군요.
음.
설마 하면서 제가 엘씨 친구가 고-, 졸업한 고등학교가 기억나 말해주었더니 자기 여자친구도 거기 다녔다고 하면서 설마가 점점 확신으로 바뀌더라고요.
음.
제 엘씨원의 남자친구의 특징을 이야기해주니 동기가 기억한 특징과 또 맞으면서 이건 백 퍼센트다 확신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전화통화 때 동기가 여자친구에게 물어보니 맞다고 하면서 진짜 어떻게 이런 우연이 다 있나 싶었고
<laughs>
음.
확률로 보면 정말 어렵지 않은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확률이, 아, 진짜 세상이 참 좁네요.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자, 따져봅시다, 확률을. 자, 먼저 이 사연자분이 훈련소 동기와 같은 지역의 병무청이어야 되고요.
그쵸? 그리고 입대도 같이 해야 되니까 입대 시간도 비슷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쵸?
또 그리고 동기랑 생활관이 같은 곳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또 동기가 하필 또 사연자분의 인편을 봐야 되고, 또 하필 또 엘씨 친구의 이름을 또 알아봐야 되고.
<laughs> 그 인편이 또 굳이 그 엘씨 친구 거였어야 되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동기의 여자친구님과 이 사연자분의 엘씨 친구가 베프여야 하는 게 가장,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베스트 프렌드. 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니까요.
네.
아, 아, 네.
아, 아직 사연 마지막 부분, <laughs> 마지막 부분 남아있거든요.
네, <laughs> 마저 읽어주세요.
네.
어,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지만 정말 저에게는 놀랍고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학우분들 모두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학교생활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충성!
네, 잘 들었습니다.
충성. 네, 이번 사연은 정말 신기한 사연이네요. 사실 이런 확률이 쉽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가끔씩 살아가다 보면 세상 진짜 좁구나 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성균관대학교에 와서 생명과학과에 진행, 진학을 하고 만난 친구가
음. 음.
네.
알고 보니까 제가 본가에서 다니던 학원에 만-, 학원에서 만난 친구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다.
음.
음.
하필 그 세 명이 결국엔 다 아는 사이가 됐고 이제 같이 성균관대학교 자연과학 캠퍼스에 하필 또 진학을 하게 됐다.
<laughs> 학교에.
이걸 보면서 진짜 세상이 좁다라는 거를 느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대학이나 또 이렇게 군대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섞이게 되면서 이런 일들이 더 많이, 네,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많아지는 것 같아요.
되게 흥미로운 사연이었습니다.
네.
어, 사연자님 군 복무 잘 마치시고 학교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다음 사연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생명과학과 취업 준비생분의 사연입니다. 네, 소연님의 사연 읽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 취준을 하고 있는 생명과학과 화석입니다.
<laughs>
어느새 저와 같이 입학한 친구들은 하나둘씩 자기 길을 찾아 떠나가고 저도 막학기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저는 항상 학교에 애정이 별로 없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니 많은 추억이 있던 곳이었고 곧 졸업이라는 게 시원섭섭합니다. 정말 애증의 성대예요. 코로나 때문에 신입생분들은 시작하는 설렘을, 떠나가는 분들은 학교 생활을 마무리할 기회를 잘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 조금은 속상합니다. 이제는 언제 끝나냐고 한탄하기도 지겨운 코로나이지만 우리 모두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잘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것을 하다 주위를 둘러보면 언젠가는 밝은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말이 너무 횡설수설하지만 이 기회에 N년 동안 제가 몸담아온 과의 마지막 인사를 할 수 있어 다행이네요. 그동안 고마웠어, 생과야.
네.
네, 정말 감동적인 사연이네요.
네, 저는 지금 삼 학년 이 학기지만 이 사연을 보니까 괜히 제가 막 막학기인 것 같고, 네, 막 먹먹하고 막 그러네요.
아, 네. 네.
막, 막학기를 앞둔 많은 학우분들께서 공감하실 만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정말 많은 학생분들에게 좋은 말 해주신 것 같아서 사연자분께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자님, 꼭 취업 성공하시고 나중에 저희에게 후기도 들려주시는 밝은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그럼 이번에는 동영님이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번 불운의 전공 새내기입니다. 왜 불운이냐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로 인해 작년부터 학교 생활이 거의 중단됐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가보고 싶었던 녹색 캠프도 못 가보고 과 동기들은커녕 선배분들 얼굴도 거의 못 뵙기 때문이에요. 하루하루 시간이 흐르고 벌써 학교에 입학한 지도 삼 년째, 전공에 진입한 지도 이 년째인데 코로나는, 코로나는 대체 언제쯤 우리 곁을 떠나는 걸까요? 하루빨리 원래 생활로 돌아가 생명과학과 학우분들도 만나고 녹색 캠프에서 친구도 사귀고 싶네요. 그날이 올 수 있을까요? 온다면 언제쯤일까요? 모두 만나고 싶어요. 코로나가 사라지고 다시 만나는 날까지 학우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네, 저희도 정말 후배분들 만나고 싶어요. 녹색 캠프도 지금 이 년째 진행되지 못하고 있어서 선후배분들을 만날 기회가 정말 적긴 한 것 같아요.
네, 이거, 이 사연처럼 시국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 관련된 사연이 꽤 도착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은 신청자분 말고도 많은 학우분들이 체감하는 현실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일구 학번인데 이 사연이 너무 공감돼요. 왜냐면 과 친구들을 정말 사귀고 싶거든요. 이 학년 때부터 코로나가 이렇게 시작돼가지고.
네. 네.
근데 사실 저는 그래도 일 학년이라도 있었지 저보다도 이제 막 입학했던, 입학한 이공이일 학번 친구들이 학교 활동을 전혀 못 해봐서 그게 정말 속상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 부분을 인지해서 학생회가 선후배 연결 프로그램인 천생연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으나 거리두기나 집합이 어려운 만큼 예전처럼 친해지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상황이 하루빨리 나아져서 모두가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코로나 관련 사연 하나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영님?
네, 생명과학과 친구들을 너무 사귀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 학번이 높기도 하고 코로나 상황까지 더해져 그럴 수 있는 장을 찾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힘든 현실입니다. 덕분에 학교 다니는 맛도 안 나고 요즘엔 입맛까지 없어져 하루 네 끼씩 먹던 식성이 세 끼씩 먹는 것으로 바뀔 정도입니다. 저의 이 슬픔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이 학우분도 코로나로 인한 학교 생활의 제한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분은 새내기가 아닌 고학번이시네요. 물론 새내기분들이 제일 속상하시겠지만 고학번분들도 졸업을 앞둔 시점에서 학우분들과의 마지막 교류를 할 수 없어져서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고학번이라고 친목 활동 참여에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고학번이고 고학번인데도 어린 친구들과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놀고 있답니다.
그 어린 친구가 예를 들면 전가요?
정답! <laughs> 네. 사연자분 학교 다닐 맛도 안 나서 네 끼 먹던 식성이 세 끼로 줄어들 정도로 입맛이 없어졌다고 하시니 마음은 좀 아프지만 건강에는 이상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음.
원래 세 끼가 <laughs> 일반적인 거잖아요.
그쵸?
그죠?
네, 조금이라도 빨리 코로나 백신 접종률도 늘고 상황이 개선돼서 생명과학과의 꽃인 녹색 캠프부터 많은 다양한 활동들이 다시 재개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벌써 일 년 반째 코로나십구가 지속되면서 아무래도 과 학우들 간의 소통과 교류가 많이 부족해졌죠.
네.
이런 학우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 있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근데 저는 이렇게 해찬소리라는 좋은 기회로 학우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참 좋고 의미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네.
네.
그쵸?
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참여해주신 과 학우분들 덕분에 다양한 사연들을 전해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사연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이고 참여해주신 생명과학과 학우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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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까지 해찬소리의 김소연.
문동혁
네, 청취해주신 분들 모두 남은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입니다.
김서영이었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